어린 나이에도 무대를 압도하는 카리스마, 그리고 이제는 장르의 벽을 넘는 음악적 여정까지. 정동원, 그는 과연 단순한 성장형 가수일까? 아니면 진짜 기적일까? 이천이십 년 미스터트롯을 통해 전국민적인 인지도를 얻은 정동원은 당시 십삼 세에 불과했다. 그가 무대 위에서 부른 여백과 보릿고개는 소년이라는 단어로는 설명되지 않는 깊은 감성과 절절함이 있었다. 그래서 붙은 별명이 트로트 천사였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그의 음악은 한 단계 더 진화하고 있다. 최근 발매한 기프트는 전형적인 트로트가 아닌 기타 선율과 정제된 구성의 감성 발라드다. 정동원은 자신의 맑고 깨끗한 음색을 최대한 활용하며 감정을 눌러 담는 방식으로 곡을 소화했다. 이는 단순히 잘 부른다 는 수준을 넘어서 음악을 이해하고 표현하는 아티스트로서의 성장을 보여준다. 트로트로 데뷔했지만 음악에는 경계가 없다고 생각해요. 정동원, 테이케이쇼 인터뷰 중 그는 지금 단지 새로운 장르를 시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감성 세계를 확장하고 있는 중이다. 정동원의 신곡 기프트의 공식 뮤직비디오는 현재 유튜브에서 육십만 뷰를 넘었다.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한 숫자일 수 있다. 그러나 이 곡이 트로트가 아닌 정통 발라드라는 점, 그리고 별다른 프로모션 없이 자발적인 조회수 증가라는 점에서 이 숫자는 매우 의미심장하다. 뮤직비디오는 콘서트 형식으로 촬영되어 정동원이 무대에서 직접 노래하는 모습을 담고 있다. 배경은 단출하지만 그의 눈빛과 목소리가 화면을 압도한다. 특히 후렴부에서 감정을 절정으로 끌어올리는 장면은 많은 팬들의 댓글을 이끌어냈다. 이건 그냥 노래가 아니라 위로예요. 요즘 지쳤는데 진짜 울었습니다. 유튜브 사용자 골뱅이 에스오유엘에이치에이엘이알 팔십육. 사실 트로트 가수가 발라드를 부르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니다. 임영웅의 사랑은 늘 도망가 나 영탁의 이제 나만 믿어요도 발라드적 요소가 강하다. 하지만 정동원이 특별한 이유는 시도의 진정성과 방향성에 있다. 그는 발라드를 잠깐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에 포함시키고 있다. 곡 선정부터 편곡, 뮤직비디오 콘셉트까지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내 노래를 만든다. 무엇보다 팬들과의 소통 속에서 발라드를 새로운 자기 표현의 수단으로 삼고 있다. 정동원의 발라드는 잘 만든 노래가 아니라 느껴지는 이야기예요. 음악 평론가 이지혜. 정동원의 기프트 외에도 주목할 만한 발라드 곡이 몇 있다. 예를 들어 콘서트에서 불렀던 자작곡 내 마음의 봄은 아직 정식 발매되지 않았지만 팬들 사이에서 숨은 명곡으로 불린다. 해당 영상은 유튜브 비공식 계정을 통해 삼십만 뷰를 기록 중이며 팬들은 해당 곡의 정식 음원화를 촉구하고 있다. 또한 그는 팬미팅에서 조용필의 단발머리, 김광석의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등을 커버하며 클래식한 발라드 감성에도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단순히 요즘 발라드를 넘어서 세대를 아우르는 스펙트럼을 확장 중이다. 이쯤 되면 질문이 생긴다. 정동원은 단지 어린 가수의 성장 사례인가? 아니면 진짜 한국 음악계의 기적인가? 기적이란 단어는 쉽게 써서는 안 된다. 그러나 정동원이 보여준 행보는 그것을 고려할 만큼 의미가 있다. 십칠 세의 나이에 트로트와 발라드 모두에서 존재감을 드러낸다. 대중성과 예술성, 감성과 기술의 균형을 갖췄다. 유튜브, 방송, 공연 등 다채로운 플랫폼을 활용한 소통 능력도 뛰어나다. 음악계 관계자들은 이 점을 주목하고 있다. 정동원은 어떤 장르에서도 자신을 지우지 않아요. 음악에 휩쓸리는 게 아니라 음악을 정동원화 시킵니다. 작곡가 김영섭. 특히 인상적인 것은 팬과의 연결성이다. 그는 자신의 팬덤 우주총동원을 단순한 팬클럽이 아닌 공감과 감정의 파트너로 인식한다. 실제로 정동원은 인스타그램 라이브, 브이로그, 팬카페를 통해 곡 작업 과정, 감정 상태, 고민까지 공유하며 팬들과 음악을 함께 만들어간다. 이 과정 자체가 음악 이상의 감동을 준다. 정동원의 노래는 잘 불렀다가 아니라 같이 울었다는 느낌이에요. 팬카페 회원 하늘별빛. 지금의 정동원은 아직 완성형 아티스트가 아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그의 매력이다. 그는 여전히 배우고 시도하고 넘어진다. 그러나 그 속에서 자신의 길을 다지고 있다. 다가오는 하반기, 정동원은 새로운 싱글 발매와 함께 발라드 트로트 크로스 장르 앨범을 예고하고 있다. 또한 단독 콘서트도 준비 중이며 오케스트라와의 협업 무대도 논의 중이라고 한다. 누구나 음을 낼 수는 있다. 하지만 그 음에 감정을 싣는 건 단지 기술이 아니라 삶이다. 정동원이 어느 인터뷰에서 남긴 이 한마디는 그의 음악 세계를 집약적으로 보여준다. 정동원은 아직 고등학생이다. 누군가는 너무 이른 성공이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그가 보여주는 말투, 태도, 무대에서의 집중력은 단순히 어린 나이에 맞지 않는 조숙함이 아니라 깊이 있는 내면이다. 그는 음악을 공부하는 동시에 학교도 열심히 다닌다. 실제로 한 방송에서는 학교 수업을 마치고 곧장 연습실로 향하는 일상이 공개된 바 있다. 친구들과의 일상, 공부, 음악을 병행하는 삶은 단순히 연예인이 아닌 음악가로서의 균형 감각을 엿볼 수 있게 해준다. 무대에서 감정을 전하려면 내가 먼저 그 감정을 겪어야 해요. 삶이 음악에 녹아들어야 하죠. 정동원, 이천이십사 년 오월 라디오 인터뷰 중 그는 이제 노래를 잘하는 소년 가수가 아닌 삶을 이해하고 음악으로 표현하는 젊은 예술가로서의 존재감을 다져가고 있다. 놀라운 것은 그의 음악이 가진 세대 아우름의 힘이다. 유튜브 댓글창에는 십 대 팬부터 육십 대 팬까지가 함께 모여 정동원의 음악을 이야기한다.
이들은 서로의 세대 차이를 이해하려 하기보다 정동원의 노래를 매개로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간다. 우리 엄마가 먼저 좋아해서 같이 보기 시작했는데 이젠 제가 더 빠졌어요. 이십 대 여성 팬, 정동원 노래를 손녀가 알려줘서 들었는데 눈물이 나더군요. 육십 대 할머니 팬, 이는 흔치 않은 현상이다. 일반적으로 음악 소비는 세대별로 단절되기 쉬운데 정동원의 경우엔 가족 단위로 함께 소비되고 있다는 점이 특별하다. 이러한 세대 통합형 아티스트는 흔치 않다. 과거 조용필이나 이문세가 그랬다면 지금 그 역할을 정동원이 하고 있는 셈이다. 정동원은 무대 밖의 콘텐츠에서도 매력적이다. 그는 에스엔에스와 유튜브에서 팬들과의 일상을 소통하며 접근 가능한 스타의 롤모델로 자리 잡고 있다. 특히 유튜브 콘텐츠 정동원 티비는 단순한 브이로그를 넘어 음악 연습 과정, 여행, 고민을 담아낸 휴먼 다큐멘터리 스타일 콘텐츠로 인기를 끌고 있다. 한 영상에서는 자신이 직접 작곡한 발라드 멜로디를 피아노로 연주하며 어떤 감정을 담고 싶은지 진지하게 설명하는 장면이 있다. 팬들은 이런 모습을 보며 단순한 가수를 넘어 동생 같고 아들 같은 정동원으로 느낀다고 말한다. 어린 나이인데도 정동원은 가식을 모르는 사람 같아요. 그래서 그의 발라드는 더 진심처럼 느껴져요. 사십 대 직장인 팬. 흥미롭게도 정동원의 음악은 국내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최근 유튜브 영상에 달린 댓글에는 일본어, 중국어, 베트남어 등 다양한 언어가 보이기 시작했다. 그중 일부 팬들은 다음과 같은 댓글을 남겼다. 정동원의 목소리는 언어를 넘는 감동이에요. 일본 팬, 베트남에서도 큰 팬이에요. 그의 발라드를 라이브로 듣고 싶어요. 베트남 팬. 이는 단순히 케이팝이 글로벌 인기 덕분만은 아니다. 정동원이 지닌 감성은 노래의 보편성, 즉 언어와 문화를 넘나드는 음악 본연의 감동을 품고 있기 때문이다. 그가 언젠가 일본, 동남아시아 혹은 미주권에서 공연을 열게 된다면 분명 발라드 가수로서의 정체성은 그곳에서도 통할 가능성이 크다. 정동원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트로트, 발라드, 락, 재즈 전부 다 배워보고 싶어요. 장르보다 중요한 건 마음이죠. 이 발언은 그가 단순한 발라드 전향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음악 그 자체를 탐구하는 예술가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실제로 그는 최근 음악 프로듀싱 수업도 받고 있으며 작곡가들과의 협업을 통해 자작곡 제작에도 힘을 쏟고 있다. 그가 꿈꾸는 것은 특정 장르에 갇힌 가수가 아닌 감정이 움직이는 방향으로 따라가는 음악인이다. 대중적으로 성공한 트로트 스타가 예술적 평가까지 받는 경우는 드물다. 하지만 정동원은 그 어려운 도전에 정면으로 맞서고 있다. 기프트는 평론가들로부터 정동원의 새로운 시작이라는 긍정적 평가를 받았다.
음악 방송에서는 순위보다 감성적 몰입과 표현력으로 주목받는다. 공연에서는 관객과 감정을 주고받는 듯한 퍼포먼스를 보여준다. 물론 그는 아직 성장 중이다. 모든 시도가 성공하지는 않을 수도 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가 늘 진심을 담아 노래한다는 점이다. 이것이야말로 대중성과 예술성을 동시에 잡는 가장 확실한 열쇠다. 어쩌면 우리는 이미 하나의 기적을 보고 있는지도 모른다. 어린 소년이 어느 날 기타 하나, 감성 하나로 수많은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음악을 만든다. 그 음악은 과장되지 않았고 화려하지도 않다. 하지만 그 안에는 진심과 삶, 그리고 듣는 사람을 배려하는 따뜻한 시선이 담겨 있다. 그래서 정동원을 두고 기적이라는 단어를 조심스럽게 꺼내지만 언젠가 확신을 갖고 이렇게 말할 날이 올 것이다. 정동원은 시대가 만든 스타가 아니라 시대를 감동시킨 사람이다.